요한복음 해설 15번째 신앙 대 신념. 박병규 요한 보스코 신부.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셨다는 사실, 곧 육화라는 개념이 요한복음에서 자주 강조된다. 이는 예수님이 단순히 인간과 가까운 존재라는 말이 아니라 하늘에서 내려온 빵으로서 인간과 하나가 되었고 참으로 인간이었다는 말이다. 요한복음이 빵이라는 형상으로 예수님의 육화를 강조하는 이유는 1세기 후반 그리스도인들이 유다인들과 겪은 갈등에서 비롯된다. 유다인들은 하느님이 인간이 되어 오셨다는 사실을 납득할 수 없어 하느님은 처음부터 영원히 저 높디 높은 하늘에 계셔야 한다는 논리로 예수님을 하느님으로 고백하는 그리스도인들을 박해하였다. 하느님이 인간이 되셨다라는 사실 팩트는 하느님은 인간이 될 리 없는 초월적 존재이시다라는 인간의 철옹성 같은 신념 때문에 무시되거나 억압되었다. 사실 신앙의 대상이나 내용은 늘 선명했고 올곧았다. 주님의 날, 주님과 하나 되는 날, 하느님에 의해 선택받는 날, 그날은 모두가 하느님께 가르침을 받을 것이라는 목적 아래 이스라엘은 하느님을 갈망하고 그분께 나아가는데 늘 열심이었다. 하느님에게 선택받았다는 사상은 주로 예언서에 나타난다. 요한복음은 예언서들이 약속한 하느님과의 만남이 예수님의 육화에서 이루어졌다고 이해한다. 예언의 약속이 예수님을 통해 완성되었다는 말이고 그 완성을 예수님은 하늘에서 내려온 빵이라는 표현으로 강변하는 것이다. 신이 인간이 되었다는 팩트를 받아들이느냐 마느냐의 문제는 실로 중요하다. 유다인들이 자신들의 체험적 앎을 통해 예수님을 요셉의 아들로 선명히 각인하면 할수록 인간이 되어 오신 하느님을 받아들이는 건 요원하다.
신앙은 팩트 안에서 이해되고 성장한다. 다만 팩트가 신념이나 이데올로기가 되어서는 안 된다는 가르침을 오늘 우리가 읽는 복음을 통해 익혀야 한다. 팩트는 인간의 해석에 따라 부분적 혹은 왜곡된 앎으로 각인되기 때문이다. 이를테면 우리가 매번 보고 듣는 모든 팩트는 우리가 보고 싶고 듣고 싶어 하는 것들에 대한 욕망의 투사물인 경우가 많다. 보고 듣는 것을 뛰어넘는 데서 신앙은 시작한다. 유다인들은 만나를 통해 하느님을 기억하게 되고 인간적 배고픔의 한계를 극복할 수 있었기에 만나를 먹고도 죽은 것이 그들에겐 충격적인 팩트였다. 그 팩트는 오랜 역사 속에서 신념으로 이데올로기로 길러지고 다듬어졌으며 하느님께서 만나를 주셨다는 게 아니라 만나를 주셔야 하느님일 수 있다는 논리가 만들어졌다. 하느님이 만나에 굴복되는 건 순전히 인간 신념의 고집 때문이고 시대의 흐름 속에 하느님을 묻지 않고 신앙을 뒤집지 않는 인간의 게으름 때문이다. 팩트를 있는 그대로 제대로 보고 듣는 것, 그리고 그것을 제대로 보여주고 들려주는 것을 보고 듣는 것, 듣는 주체와 그 대상이 하나여야 가능하다. 다시 말해 하느님만이 하느님을 제대로 보고 하느님만이 그분을 제대로 들을 수 있다. 또한 하느님만이 하느님을 있는 그대로 보여주고 들려줄 수 있다. 그래서 예수님의 방법은 유일하고 동시에 완전한 것이다. 먹고 마셔라 며 스스로를 내놓는 방법으로 하느님은 인간과 하나가 되었고 그 하나됨을 하느님은 인간에게 완전히 들리고 보인다. 누군가에게 먹히고 마셔지는 것이 그 누군가를 배부르게 하지만 그 배부름 이면에 하나의 희생이 있음을 기억해야 한다. 먹히는 예수님은 자신을 살로 내어 놓으셨다. 이 살은 영적인 표현이 아니다. 구체적인 살덩이이다. 사륵스. 사람의 살을 먹는다는 것이 인간 상식으론 도저히 납득되지 않는다. 더군다나 피를 마시는 건 유다 율법상 공동체에서 쫓겨날 수 있는 범죄로 인식된다. 예수님은 인간의 인식과 신념 그리고 상식을 뛰어넘는 곳에서 육화하셨다. 예수님의 육화는 2000년 전의 유일회적인 사건인 동시에 오늘날 우리 신앙인 사이에 또다시 분명한 팩트로 이어진다. 요한복음이 그것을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시는 것으로 우리에게 소개하는 것은 1세기 말엽 예수님의 죽음을 기념하는 초기 그리스도교 공동체의 성찬례를 염두에 두었기 때문이고 그 성찬례를 오늘 우리가 계속 거행하기 때문이다.
6장 51절 53절 54절에서 먹는다라고 번역된 동사는 에스티오인데 그리스어 동사 형태 중 아오리스트형으로 사용된다. 이 동사 형식은 어떠한 행위가 유일회적 혹은 결단적인 차원일 때 사용된다. 이를테면 예수님은 우리가 당신을 먹고 마시길, 지금 이 순간 결단하길 바라신다. 이어서 56절에서 먹는 행위는 트로고로 달리 표현되는데 이 동사는 현재형이고 지속적이고 연속적인 행위를 가리킨다. 한 번 먹고 마시는 것으로 예수님의 육화와 죽음이 있는 그대로 이해되거나 받아들여지지 않는다. 사는 동안 늘 먹고 마심으로써 예수님의 육화와 죽음이라는 팩트가 우리 신앙인의 옹졸한 신념이나 이데올로기가 되지 않도록, 그래서 예수님의 살과 피가 늘 살아있는 실체로 그 실체가 우리 신앙인을 통해 이 세상에 참된 생명이 되도록 해야 한다. 요한복음서 해설 16번째, 의심하는 믿음. 예수님의 말씀이 듣기 거북한 이유는 자명하다. 말씀을 들을 귀가 없어서가 아니라 들을 마음이 없어서다. 예수님의 말씀은 아주 명확했다. 군더더기가 없었다. 그냥 당신을 먹어달라고 하셨고 먹는 이에게 거저주겠다고 하셨다. 애원에 가까울 정도로 줄곧 그렇게 말씀하셨다. 예수님의 이 말씀을 듣는 이들이 거북해하는 건 어쩌면 당연하리라. 워낙 들여보지 못한 생소한 말씀이어서 그렇고 현실적이지 못해서 그렇다. 마음이 동하느냐 아니냐의 문제는 대개 각자의 몸이 살아가고 있는 삶의 자리와 직결된다. 영이며 생명인 예수님의 말씀은 실은 살아있으라는 호소이기도 하다. 예수님의 말씀이 듣는 이의 마음을 요동치게 했기 때문이다. 혐의를 품고 예수님께 다가가는 건 결코 부정적인 자세가 아니다. 어쨌거나 예수님과 함께 있는 것이니까, 어떻든 예수님과 더불어 논쟁을 하고 있으니까 말이다. 살아있음은 낯선 이야기에 대한 반응에서 시작한다. 듣는 이의 영을 깨워 육의 익숙함을 걷어치우는 데서 시작한다. 그래서 마음이 거북하다는 것은 살아있다는 방증이기도 하다.
하지만 예수님을 떠나가는 건 완전히 다른 일이다. 그건 제 몸뚱이의 탐욕이나 욕망만을 좋게 쫓겠다는 선언이며 예수님이 더 이상 필요치 않다는 선언이다. 영과 생명을 등지고 제자들이 다시 돌아가는 곳은 육의 익숙함일 테다. 대개 요한복음의 육을 영과 대비시켜 부정적으로 다룬다고들 말하지만 요한복음은 육이 꼭 필요한 것임을 말하기도 한다. 적어도 요한복음에서 육은 하느님께서 이 세상을 사랑할 유일한 자리이자 방법이었으니까 육을 통해 생명이 가능한 것이고 육이 죽어야 생명이 주어진다는 논리가 복음의 논리이기 때문이다. 요한복음에서 육이 쓸모없다고 말하는 건 육이 가지는 본디 가치가 쓸모없어서가 아니라 영을 받아들이지 않는 완고함 때문이다. 대개 육의 완고함은 현실을 살아가는 이들이 갖는 제 신념에 근거하는 게 아니라 세상이 주는 영광에 물들어 그 영광의 단맛을 잃어버릴까 두려워하는 이들의 비급함에서 비롯된다. 예수님과 함께 걷는 건 어쩌면 제 삶의 자리에서 해방되는 일일 테다. 제 삶으로 되돌아가는, 제 삶의 익숙함을 선호하는, 그리하여 제 삶에 떨어질 이익을 꼭 붙들고 놓지 않으려고 하는 이들은 결코 제 삶에서 해방되지 못한다. 제자 대부분이 예수님을 떠나 다시 제 삶으로 되돌아갈 때 베드로가 예수님께 드리는 답은 그래서 신선하다. 베드로는 주님, 저희가 누구에게 가겠습니까? 주님께는 영원한 생명의 말씀이 있습니다. 라고 말한다. 베드로가 예수님이 누구이신지를 고백하는 장면은 공관 복음서에서도 나온다. 모두 비슷한 듯하지만 실은 요한복음에 나오는 베드로의 대답이 가진 독특함이 있다. 공관복음이 베드로의 답변을 유다사회가 기대하는 메시아상과 관련하여 그려냈다면, 그래서 공관복음에서는 베드로의 고백이 이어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질책하는 장면이 나온다. 요한복음은 제자 대부분이 떠나가는 상황에서 베드로가 예수님이 누구이신지를 고백하는 것으로 이야기를 구성하고 있다. 이를테면 세상이 예수를 버려도 자신은 버리지 않겠다는 단호한 신앙 고백의 주체로 베드로를 소개하고 있는 것이다.
하느님의 거룩하신 분이라는 베드로의 고백이 이어진다. 요한복음의 목적이 예수님을 하느님으로 고백하는 데 있음은 자명하다. 물론 베드로의 고백이 모든 제자의 동일한 고백일 수는 없고 그 고백이 전적으로 모든 신앙 고백의 모델이 되어야 하는 것도 아니다. 예수님은 12제자를 의지적으로 뽑았고 그중 하나는 예수님을 팔아넘겼기 때문이다. 예수님과 함께 걷고 그분이 하느님임을 고백하는 건 혐의를 배제한 순도 100%의 신앙으로만 가능하다는 유토피아적 착각과 편견은 버리자. 신앙 고백은 육의 익숙함에서 해방되는 것이지 육의 본성적 한계성을 거부하는 것은 아니다. 우리는 의심하면서 성장한다. 떠남의 자리에서 예수님을 붙잡으려 한다. 떠나거나 따르거나 둘 중 하나라도 선택할 수 없는 것은 신앙인 듯 타협인 듯 여전히 헷갈리며 세속 논리와 신앙 논리를 식별하지 못하는 우리의 비겁함 때문이다. 예수님을 하느님의 거룩하신 분이라고 고백하는 것은 의외로 단순한 일이다. 모자라면 모자란 대로, 아프면 아픈 대로, 화나면 화나는 대로 예수님 옆에 있으면 된다. 멋지고 올바른 신앙인이 되고자 스스로를 옥죄며 예의 바른 이로 하느님 앞에 서 있으려 하는 교만을 벗어던지는 태도가 오히려 더 필요할지도 모른다.